SBC 쉬운 원어 성경 해석. 하얀 꿈밭을 어지럽히고 간 발자국. 베스트 명언. 죄는 보복하고 나갑니다. 죄는 비틀고 뒤틀리게 합니다. 비틀고 뒤틀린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이유되는 것을 말합니다. 영적으로 오염됐다는 것은 악이 선을 씻어버린 상태입니다. 영적 배반은 불량한 태도로부터 시작됩니다. 죄는 합리성으로 들어오기에 조심해야 합니다. 마귀는 영적 약자에게 붙어 공격합니다. 회개는 만병통치약입니다. 기도는 내 힘이 아닌 하나님의 힘으로 사는 것을 구하는 것입니다.